뭔가 보여주기 위한 예식들을 부모님들에게 맞춘 예식.
호화롭고 성대한 예식을 치르고자 하는 욕구들이 가장
이제는 남의 눈을 그렇게 많이 신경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제는 결혼식을 스스로 디자인을 하는 시대가 온 것 같아요. 본인이 하고 싶은 장소에서 자기 표현을 하는 신랑 신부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도 마이데니에서 제안하는 라인업의 컨셉은 changeable wedding wear입니다.
웨딩드레스에서 과감히 오버스커트를 벗어 제끼면 변화가 된다든가, 투피스 형식의 어떤 웨딩드레스에서 풍성한 스커트를 간단한 스커트로 바꿔서 애프터복으로
웨딩드레스에 대한 고정관념이나 어떤 관습 이런 거를 좀 깨버리기 위해서 장소에 따라서 또는 용도에 따라서 좀 다양한 코디네이션이 가능하고 mix match가 가능한 changeable wedding wear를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웨딩드레스가 단순히 웨딩드레스로 끝나는 게 아니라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활용할 수 있도록, 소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만약 낭만적인 휴양지에서의 결혼식을 꿈꾸신다면 이 드레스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정식의 웨딩드레스에서 간단한 레이스 스커트로 하의를 바꾸고 또 롱베일에서 간단한 이런 hat 장식을 통해서 귀엽고 발랄하고 또 어떻게 보면 본인들만의 리조트에서 따로 사진 촬영을 하시거나 small wedding을 할 때 적합한 룩으로 변신을 할 수가 있고요. 결혼식이 끝난 후 상의는 그대로 입으시고요. 스커트를 숏팬츠로 갈아입으신 후에 허리 벨트로 사용했던 이 장식은 목걸이나 헤어밴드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친구들과 또 가족들과 정말 해변에서의 파티를 그대로 하실 수 있는 룩이고요. 기존의 웨딩드레스의 개념을 떠나서 리조트 웨어와 웨딩드레스를 같이 결합시킨 새로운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